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D 십칠 일 특종 터진다. MBC 실화탐사대 썩지 않는 우유. 네, D 십칠 일, 네, 특종이 터진다. 네, 오늘 아주 중요한 그러한 인터뷰가 전개가 됐습니다. 굉장히 어려운 인터뷰였는데요. 아, 이 참, 이 인터뷰에 임해주신 그러한 분들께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주 핵심 내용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제가 어제부터 사실 이 인터뷰가, 인터뷰가 이루어지길 바라고 정말 기도를 다 했습니다. 네. 그래서 하늘에 기도를 다 했어요. 그래서 진실이 밝혀질 수 있게끔 해달라 해가지고 기도를 했는데, 아, 오늘 엠비씨에서 인터뷰가 진행되고 있다라는 그러한 어, 말씀을 전해 들었습니다. 그래서 아주 어, 안도의 숨을 내쉬게 됐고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용기를 내서 참여해 주시니까 참으로 감사한 마음이고요. 어떠한 시련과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강하게 헤쳐나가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박경자 회장님과 통화를 하면서 우리가 각종 방해가 있고 시련과 고통이 있을지라도 뚫고 나가야 된다라는 취지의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우리가 힘을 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 박경자 회장님은 또한 방송국하고 또 인터뷰를 무려 또 한 시간가량을 전개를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방송이 잘 나가기만을 또 간절히 기도하는 그러한 마음뿐입니다. 그래서 방송일이 결정이 되고 방송일이 공개가 되면은 저도 그 부분을 또 홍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진실을 알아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항상 중요한 것은 뭐 썩지 않는 우유에 대해서 주장하는 측도 마찬가지예요. 네, 본인들은 진실을 알리면 되는 겁니다. 그럼 우리도 진실을 알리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교주의 전지전능함이라든지 우주만물 창조신, 그리고 처녀의 몸에서 나온 그러한 신성은 허구다. 저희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허구를 믿지 말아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것은 뭐예요?
결국에는 원유, 원유를 가지고 실험하면은 썩는다라는 거죠. 왜 그래요? 예, 원유는 살균 처리, 멸균 처리가 안 됐기 때문에 썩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살균, 멸균된, 그래서 우리나라 우유를 이렇게 여러분들이 조사해 보시면은 그 우유들이 대부분이 일 에이 등급이라고 써 있어요. 일 에이 등급. 네, 일 에이 등급. 그래서 우유를 일 에이 등급, 일 비 등급, 이 등급, 삼 등급, 사 등급 이렇게 오 등급이 있는데 일 에이 등급입니다. 다 특급이거든요. 왜 그러느냐? 이것은 세균이 일 밀리리터당 삼만 마리 이하다라는 거예요. 예, 일 밀리리터당 삼만 마리 이하. 이것이 예, 일 에이 등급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우유들이 보면은 백삼십 도에서 뭐 이 초간 살균했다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예, 그러면은 그 정도면은 거의 멸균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 멸균 우유다 그러면은 예, 초고온 처리법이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백삼십 도 이상, 예, 백삼십 도 이상에서 영 점 오 초 이상 예, 이 살균한 것을 우리가 초고온 멸균 처리법이라고 하는데, 결국은 멸균 우유 정도의 에, 이 살균 처리를 하니까, 그러니까 에, 이것이 이제 오래 보관이 되고 있는 거죠. 이러한 부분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교주의 권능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냥 우리가 원유를 가지고 실험을 해봐라. 교주의 이름이나 교주의 사진의 권능이 있다라면은, 그러면은 원유를 가지고 실험을 해봐라. 원유. 원유를 실험해 보면은 어때요? 답이 나오겠죠. 예, 원유로 시험을 해보면은, 실험을 해보면은, 어? 원유는 썩네? 그러면 뭐예요? 아, 사진이나 이름이 아무런 영향력을 못 미쳤다라는 것이 드러나게 되는 거죠. 네, 금방 초등학생만 해도 이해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는 밀봉이다 그랬어요. 밀봉. 그래서 멸균 포장, 예, 그래서 멸균 팩, 이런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멸균 팩이나 멸균 포장인데, 이 포장을 그런 포장이 아닌 그냥 엉성하게 포장을 했다 그러면 썩어버려요. 왜냐하면은 예, 세균이 들어가게 되는 거죠. 그리고 미생물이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예 개봉을 해라. 교주의 사진이 권능이 있다 그러면은 개봉을 하고 실험을 하게 되면은 이게 썩지 않아야 되는데 썩은다 그러면은 교주의 사진이나 교주의 이름은 권능이 없다라는 게 드러나는 거죠. 그리고 또 어떤 이 내용 보면은 교주가 이런 얘기를 해요. 안티들이 실험하면 썩는다. 그러면은 교주의 사진이나 이름보다 안티가 더 권능이 높은 거죠.
네, 그렇게 이해를 해야 되는 거죠. 네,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의 이름을 썼는데도 썩지 않는다. 이건 어떻게 설명할 거냐? 그러면은 또 자기의 이름에 영향력이 미쳐졌다. 뭐 이런 등등의 얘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중요한 것은 교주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그냥 뭐 삼십 초만 설명해도 금방 사람들이 이해하는 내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교주는 들통날 거짓말을 하고 있다. 이렇게밖에 우리가 판단할 수 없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에, 지금 D 칠 일 특종이 터진다. 네, 오늘 아주 어려운 인터뷰가 진행이 됐는데 정말 인터뷰에 임해주신 분들께 너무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이 지금 MBC 실화탐사대 이 방송이 터지고 나면은, 네, 터지고 나면은 그때는 많은 언론 방송이 후속 방송을 전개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또 많은 언론 방송이 이 부분에 대해서 다양한 기사를 쏟아낼 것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D 십칠 일이 됐죠. 그리고 또 다른 방송이 지금 취재가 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방송일이 결정이 되고 그 방송이 터지게 되면은 그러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더 많은 관심을 갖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들이 바라는 것은 진실을 알리는 거예요. 진실. 진실을 알려서 피해자가 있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 썩지 않는 우유는 한 성경이 예언한 예수가 예언한 자가 왔다, 이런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아니라 이거는 그냥 살균, 멸균, 밀봉, 네, 멸균팩, 멸균 포장, 단순한 이런 유통과학 그리고 미생물 과학에 의거해서 일어나는 것이지 교주의 권능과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는 진실을 알리고 있는 것입니다.